안녕하세요. 스타크 아카데미의 오늘의 경제입니다. 오늘은 로봇과 관련된 최근 뉴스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글로벌 이코노믹 2025년 4월 20일자 기사입니다. 고조되는 미중 무역전쟁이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대량 생산 계획에 중대한 장애물로 떠올랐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테슬라가 야심차게 추진해온 2만 달러 로봇 생산 목표가 중국의 비용 효율적인 공급망 없이는 달성이 불가능하다고 경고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 옵티머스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미래 비전 중심에 있는 범용 휴머노이드 로봇이고요. 머스크는 2025년에 수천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했고 생산량을 크게 늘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초 회사의 실적 발표에서 머스크는 옵티머스 생산량이 결국 연간 100만 대를 초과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 로봇의 생산 비용이 2만 달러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자신감을 표명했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를 비롯한 미국 휴머노이드 로봇 업체들이 개발 중인 로봇의 핵심 부품의 상당수는 중국 공급망에 의해서 공급되고 있고요. 이는 대량 생산 단계에서는 더욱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특히 테슬라 옵티머스와 같은 고급 휴머노이드 로봇에는 외장재, 액추에이터, 조인트, 볼, 스크류 등 중국에서 생산되는 다양한 부품들이 필요합니다. 중국의 과학자에 따르면 중국의 액추에이터가 반드시 가장 선진적인 것은 아니지만 중국의 제조 생태계는 매우 성숙했으며 수년간의 치열한 경쟁으로 품질이 높게 유지되면서 가격을 낮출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에서는 필요한 모든 부품을 한 곳에서 조달할 수 있으며 다른 곳에서는 이러한 수준의 공급망 통합이 존재하지 않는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다만 중국의 부품 제조업체가 고급 제조 영역에서는 유럽 및 일본 제조업체보다 여전히 뒤처져 있으며 사용 가능한 것과 진정으로 우수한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다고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 제조업체인 윈무 인텔리전트 매뉴팩처링의 창업자 겸 회장인 허량은 테슬라의 부품 중 최소 3분의 2가 중국 업체에 의존하고 있다고 주장했고요. 특히 볼나사 조인트 모터, 할로우 컵 모터와 같은 액추에이터가 전체 하드웨어 비용의 약 60%를 차지하고 있으며 일부 센서도 중국에서 조달된다고 설명하면서 중국 공급망이 없다면 테슬라 측의 비용은 최소 50% 이상 더 높아졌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로봇 산업에서도 중국의 제조 생태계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중국의 기업도 미국 기업의 부품이 필요하지만 미국 기업도 중국 기업의 부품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관세 전쟁은 로봇의 발전을 느리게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로봇의 가격을 낮게 유지하기가 어렵게 되기 때문에 테슬라의 로봇에 대한 기대치를 낮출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조선일보 2025년 4월 21일자 기사입니다. 중국이 19일 세계에서 처음 개최한 휴머노이드 로봇 마라톤 대회가 갖는 의미는 가볍지 않다고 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모든 변수가 통제된 실험실이나 한정된 실내외 공간이 아니라 인간의 일상 공간인 도심으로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번 대회에서 1위를 한 텐궁 울트라는 사실상 지치지 않는 기계인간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탱공은 힘이 센 관절과 가볍고 빠른 다리를 갖춰서 최대 시속 12km의 속도를 구현했고요. 특히 경량화 구조와 높은 강성 소재, 그리고 정교한 충격 완화 설계 등을 더해서 장거리 주행 중에도 기체가 온전히 유지될 수 있도록 한 점이 굉장히 좋은 점이었고요. 관절 열 전도 기술과 전신 열 시뮬레이션 기술을 활용해서 장시간 연속 주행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인간에게는 이것이 땀과 같은 것이겠죠. 여기에 로봇 지능 플랫폼을 탑재해 사고 능력을 갖춘 대뇌, 그리고 운동 능력을 갖춘 소뇌 역할을 하도록 했고, 이를 통해 주변 환경을 인식해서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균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사실 이거는 야전에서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 군사적 기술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이미 중국은 첨단 기술을 치안 유지와 군사적 목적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지난달 말 중국 공안은 타이어 모양의 굴러다니는 경찰 로봇을 배치했습니다. 이것은 최대 시속 35km의 속도로 범죄자를 추적하는 자율주행 로봇인데요. 카메라 센서로 안면 인식을 통해 지명 수배자를 식별하고요. 그물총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11월 중국 국영방송 CCTV에 따르면 중국 국방과학기술업체인 중국 병기장비그룹은 자체 개발한 네 발 달린 늑대 로봇을 공개했는데요. 늑대 로봇은 고화질 카메라, 적외선 열화상 카메라, 소형 레이더 등 정찰 장비를 장착해서 다양한 정보를 수집할 수 있고요. 가벼운 총기를 탑재해 공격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미 세계 드론 시장 70%를 장악하고 있는 중국은 군집 비행이 가능한 드론부터 자폭이 가능한 드론까지 다양한 군사용 드론을 보유하고 있고요. 여기에 자국의 5G 기술을 활용해서 수만 대 이상의 군사 로봇을 동시에 제어할 수 있는 기술도 갖춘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국가 전략을 통해서 로봇 산업을 핵심 산업으로 육성하고 있는데 2023년 10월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혁신 및 발전을 위한 지도 의견을 통해 2027년까지 세계 선두 수준의 기술을 달성한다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이 같은 국가의 동원령에 샤오미, 화웨이와 같은 중국 1세대 빅테크 기업들이 로봇 개발에 뛰어들면서 중국 기술업계의 연구개발 역량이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로 집중됐습니다. 이들 기업의 참여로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AI, 센서, 반도체 등 첨단 부품과 소프트웨어까지 이 사업에 집중적으로 투입됐으며 여기에 중국이 급부상한 전기차 산업도 한몫했습니다. 전기차에 쓰이는 주요 부품인 액추에이터, 라이다 센서, 배터리 등은 전부 로봇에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지난 9일 저렴한 부품, 빠른 혁신 속도, 정부 투자가 중국 로봇의 비결이라고 했습니다. 사실 아직 일상생활 속으로 로봇이 들어오는 것은 시기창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군사적 목적으로의 활용은 이제 우리 눈앞으로 다가왔다는 것이 보입니다. 중국에서 이러한 것을 잘 보여주고 있죠.
군사적 목적이 모든 기술 발전에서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것이기 때문에 군사적 목적의 로봇이 등장하고 있다는 것은 이제 본격적으로 로봇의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만간 이렇게 군사적 목적으로 활용되는 기술이 점차 일상생활 속으로 스며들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우리나라의 로봇 산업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중국과 미국에 뒤처지고 있는 현재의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나라 국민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스타크 아카데미의 오늘의 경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